배우자와 자꾸 싸우는 당신, 법륜스님이 알려주는 진짜 해결책. 배우자와 자꾸 싸우시나요? 상대방만 탓하면 갈등은 끝이 없습니다. 악순환의 고리를 끊어야 합니다. 법륜스님은 말씀하십니다. 상대를 바꾸려 하면 갈등만 커진다. 내가 먼저 바뀌면 상대도 따라온다. 오늘부터 이렇게 해보세요. 상대의 단점 대신 오늘 단 한 가지 장점을 칭찬해보세요. 그리고 먼저 미안하다고 말해보세요. 부부는 서로를 완성해가는 동반자입니다. 내가 변하면 관계도 변합니다. 더 많은 법륜스님 말씀 구독으로 함께 하세요.